예, 안녕하십니까. 국립백두대간수목원 호랑이숲 호랑이 사육사를 담당하고 있는 민견옥 주임이라고 합니다. 네, 에버랜드에서 저희 쪽으로 이제 유학 온 호랑이들입니다. 이제 태범이하고 무궁이라고 하고요. 이렇게 이루어짐으로써 호랑이들이 좀 더 안정적으로. 예, 안녕하십니까. 국립백두대간수목원 호랑이숲 호랑이 사육사를 담당하고 있는 민견옥 주임이라고 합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이제 호랑이 숲은 넓이 3.8헥타르로 이루어진 아주 굉장히 넓은 그 호랑이 전용 공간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눈앞에서 여러분을 보고 계시는 이제 호랑이는 이제 작년 10월에 에버랜드에서 저희 쪽으로 이제 유학 온 호랑이들입니다. 이제 태범이하고 무궁이라고 하고요. 위에 지금 서 있는 아이가 이제 수컷 태범이, 아래쪽에 이제 앉아 있는 아이가 암컷 무궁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이제 호랑이 숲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에서는 이제 호랑이 전용 시설로서는 국내 최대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나무라든지 연못 이런 부분이 굉장히 자연과 흡사하게 이렇게 이루어짐으로써 호랑이들이 좀 더 안정적으로 스트레스를 덜 받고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이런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넓이가 3.8헥타르라고 하시면은 이제 축구장으로 했을 때 한 4개, 5개 정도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이 공간은 국내에서는 최초로 시도되는, 호랑이 전용 공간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지금 이제 앞쪽에서 이제 서 있는 아이가 이제 태범이라고 이제 보시는데요. 유튜브라든가 이제 에버랜드에서는 이제 호랑이 이제 이 남매가 굉장히 유명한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들이 그 유튜브 조회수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유명하고, 그리고 사람도 그렇게 크게 겁내지 않고 애교로 많이 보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이제 사람하고 이제 눈을 맞추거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있어서 공감하시는 데는 좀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
현재 보고 계시는 이 호랑이 숲이 앞으로는 이제 점점 더 발전을 해서 이제 향후에는 이제 국내 최대의 호랑이 보호 시설로 이제 발전될 수 있도록 저희는 앞으로 계속 노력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관람하시면서 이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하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트램 있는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내려갈 겁니다.
여기 보는데.